자, 많은 분들이 지금 제가 오늘 방송 제목에 적혀있는 거를 보고 들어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게임은 항상 시세가 변동하지 않습니까? 근데 티피는 무한하지 않아. 그래서 여러분은 최대한 비쌀 때 팔고 싶고 쌀 때 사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해가지고 그래프들을 쫙 봤어요. 좀 선수들의 그래프를 싹 봤는데 클래스마다 딱 구매하는 타이밍이 좋은 타이밍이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 우리 게임에 원래는 없던 시스템이 갑자기 추가가 됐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서버에 없던 티피가 엄청나게 서버에 지금 풀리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시세가 떡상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뭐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는 카드들 아니면 뭐 피어리스 날도 뭐 이런 애들 다 보면은 다 일 점 오 배, 뭐 두 배 이런 식으로 다 뛰지 않았습니까? 그게 그만큼 서버에 티피가 많이 풀렸다는 증거인데 언제 언제 티피가 풀리냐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맨날 이제 팩강 이런 게 아니라 또 이제 여러분이 어 제 영상을 보는 이유는 또 이 게임의 정보를 받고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게임을 하는데 좀 더 수월하게 하고자 제 영상을 또 접하시는 것도 있으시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서버에 갑자기 없던 티피가 생기는 이유부터 알아야겠죠. 원래 서버에 지금 티피가 안 풀리는데 갑자기 한 이벤트 때문에 서버에 티피가 엄청나게 많이 풀려요. 맞아요. 에이전트가 갑자기 생겨서 프리 에이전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고 그로 인해서 서버에 티피가 엄청나게 많이 풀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하실 수가 있죠. 왜 티피가 많이 풀려요? 다 선수 까는 거 아니에요? 다 선수를 까시죠. 다 선수를 까시는데 일단은 행운의 티피를 까시는 분들도 분명히 소수는 존재하실 거고, 보통 이제 절대 다수는 이 새콘이나 아니면 이런 선수들을 다 뽑으시잖아요. 그럼 이 선수들을 뽑아서 어떻게 하시느냐? 교환을 돌립니다. 좀 싼 게 나왔다 하시면은 굳이 판매를 안 하시고 티피로 또 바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버에 원래 없던 티피가 겁나게 풀리는 겁니다. 교환으로 인해서 또 추가적으로 티피가 풀리기 때문에 선수들의 지금 가격이 개떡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공제 선수들이 원래는 어, 원래 우리가 귀속이라고 한다면 유저분들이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완전 묶여있는 돈이었는데 약간 묶여있는 돈이 한순간에 이적시장으로 완전 흘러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전트 포인트가 저 에이피 이벤트가 이월에 계속 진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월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월 내내 계속해서 티피가 서버에 풀릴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 언제 선수들의 가격이 떡상하느냐 이거를 아셔야겠죠. 자, 언제일까요? 목요일. 그쵸? 예, 정확하십니다. 에이전트 포인트 교환이 매주 목요일이거든요. 매주 목요일마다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한 주에 두 개씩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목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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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라가지고 계속 선수를 에이전트 포인트를 돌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이전트 포인트가 지금 현재 목요일마다 풀리고 있죠. 그래서 목요일마다 선수들의 가격이 전체적으로 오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요일이라고 한다면 이월 팔일이랑 이월 일일인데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보이시죠? 이때가 토티가 나와서 관심이 확 죽었다가, 그러니까 라이벌스가 원래는 사람들이 자주 쓰다가 이제 토티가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관심도가 없어서 쭉 꺾였다가 확 올랐어요.
서버에 티피가 많이 풀렸으니까 그만큼 싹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목요일마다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계속 일직선이 아니라 한 번 꺾였다가 다시 올라가요. 보면 이게 보통 기점이 목요일이에요. 이게 다 목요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 꺾였다가 다시 목요일날 올라가고, 한 번 꺾였다가 목요일날 올라가고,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쭉 계속해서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오르다가 꺾였다가 오르다가 꺾였다가 오르다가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선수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토티를 제외한 애들은 일월화 이때 사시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보시면 이게 꺾인 게 이월 오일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월 오일날 이게 딱 그래프가 꺾였잖아요. 이게 월요일. 서버에 풀렸던 티피들이 이제 다 안정화가 되고 목금토일 동안 쓰실 분들은 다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또 티피의 순환도가 좀 줄어드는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날 이런 식으로 좀 내려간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보통 이제 라이벌스 카드들이나 룰브레이커 카드 아니면 뭐 유벤투스 카드 이런 것들, 그러니까 토티가 아닌 시즌들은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사시는 게 가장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월요일날은 올랐다가 화요일날 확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월요일 화요일쯤에는 이제 유저분들의 약간 이 티피 순환도가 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수를 살 때 토티 제외 선수를 살 때 월, 화 이쯤 구매하시는 게 현재 이월에는 가장 저렴하다. 월, 화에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역으로 봅시다. 토티는 그럼 언제 사는 게 좋을까요? 아까 내용에서 다 충분히 유추가 되실 거라고 봅니다. 토티가 무지막지하게 서버에 풀리는 순간이 옵니다. 그게 언제죠? 네, 맞습니다. 무조건 토티는 목요일날 사시면 됩니다. 그냥 고민해볼 필요도 없어요. 이게 한 이월 팔일쯤일 건데 보이시죠? 어, 이월 팔일날 팍 꺾여요. <laughs> 흐비차도 이월 팔일날 팍 꺾였고, 그 다음에 라우타로도 이때 팍 꺾였죠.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많은 카드들이 요 이렇게 팍 꺾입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이런 식으로 꺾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토티는 무조건 목요일날 사시는 게 제일 저렴하다. 목요일날 한러시가 오지게 들어가기 때문에 토티는 목요일날 구매하시는 게 가장 싸고, 그 다음에 다른 카드들은 월요일 화요일날 사시는 게 가장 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카드들은 좀 이야기가 다르긴 해요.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싸지면은 아, 이걸 왜 팔아? 그냥 교환 돌려버리지, 이러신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목요일에 막 그렇게까지 막 가격이 많이 떨어지진 않는데 떨어지긴 해요. 확실히 하한에 쌓이더라고. 그리고 레반도 이때 보면은 이백오십억인가 딱 찍었어요. 이 목요일날 딱 이백오십억 정도를 찍어가지고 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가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토티 카드는 목요일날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수를 구매하실 때는 웬만하면 토티는 목요일, 다른 카드들은 월요일, 화요일 이쯤 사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목요일날 풀리냐고요? 에이전트 포인트가 목요일날 이제 수급이 되지 않습니까?
매주 두 번밖에 못 돌리는데 그게 초기화가 목요일이에요. 그래서 목요일날 초기화 땡 하자마자 사람들이 에이전트 포인트를 겁나 돌려가지고 여기서 선수를 뽑아가지고 바로 갖다 파시는 거죠. 그래서 매주 목요일마다는 순간적으로 토티의 공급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 선수들은 다시 회복합니다. 저 선수들이 뭐 목요일을 기점으로 팍 떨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그때 순간적으로 괄목 현상 때문에 매물이 엄청나게 몰려서 가격이 잠깐 순간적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오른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토티 카드들은 웬만하면 목요일에 사시는 게 가장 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토티는 이월에는 목요일에 구매하시는 게 가장 싸고요. 이거는 이거는 이견이 없습니다. 이건 객관적인 데이터고, 뭐 제가 뭐 시세를 조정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객관적인 데이터를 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팩트입니다. 예, 목요일에 구매하시는 게 가장 쌉니다. 레반도프스키, 뭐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뭐 이런 식으로 성능 픽인 애들도 마찬가지로 목요일날 다 떨어집니다. 어, 왜냐면은 저 패키지에서는 동일 확률이기 때문에 에이전트 팩에서는 동일 확률이란 말이에요. 꽤나 공급이 많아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목요일에 구매하시는 게 가장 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라이벌스 혹은 뭐 유벤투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일반 시즌 카드들은 월화에 구매하시는 게 가장 싸다. 목금토에 사는 게 가장 비싸고요. 왜냐면은 목요일날 생긴 저 그러니까 뭐 토티 카드나 이런 걸로 뭐 교환을 돌렸다든지 아니면 팔아가지고 티피가 생기면은 목금토 동안 쓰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때 동안 또 이적 시장이 활발해져서 순간적으로 가격이 올랐다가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쯤에는 슬슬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적 시장을 이용하지 않으셔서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또 올라갔다가 이거를 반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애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가격이 그때쯤 내려간다. 그러니까 이런 비싼 카드 아니면은 뭐 토티 카드 사시려시면 목요일까지 기다렸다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뭐 며칠 차이 안 나잖아요. 며칠만 기다렸다가 사면은 거의 뭐 한 몇십억을 빼고 살 수 있으니까, 예, 엄청나게 효율이 좋죠. 그래서 이렇게 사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